사랑의 주님, 이 시간 또 우리로 하여금 예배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모든 허물과 죄악은 주의 십자가 뒤로 감추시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교회의 모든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먼저 기도드립니다. 마음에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일으키시며 주께서 천국의 주인이 된다고 약속하신 소망을 주옵소서. 물질의 부족과 육신의 병으로 사람들과 단절한 가운데 애통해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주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런 것들을 슬퍼하며 애통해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지은 죄악들을 슬퍼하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주시는 하늘의 위로가 나타나 참된 해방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가 기도함으로 신뢰관계가 회복되고 비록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써 약한 지체들을 붙잡고 땀 흘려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고 다니에 쓰시는 이성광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충성을 다해 일하는 일꾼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